네, 반갑습니다. 만년과장 최과장입니다. 오늘 수이코인 한번 살펴볼게요. 수이코인이 지금 조금 지표를 조금 밟으면서 지지선을 조금 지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이 조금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꾸준하게 상승을 하면서 조정을 보고 다시 한번 또 박스권을 그리고 있었던 그림이었기 때문에 당분간 움직임이 지금 수이코인의 방향성을 좀 만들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이코인 혹시 관심 종목으로 두고 계시는 분들은 단기로 접근하시면 충분히 수익 얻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수이코인의 목표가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단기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목표가 받아가시고요. 지금 지지하고 있는 지지선을 조금 지지 못하고 좀 방향을 틀었었을 때 추세가 반전되었을 때 손절해야 되는 손절가 부분도 꼭 말씀드릴 테니까 단기 투자, 단타 하시는 분들은 손절가도 꼭 확인하셔가지고 리스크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수이코인 상단에 잡으셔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타이밍이 왔습니다. 정확하게 물타기만 들어간다면 충분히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왔는데 오늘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물타기 구간 정확하게 받으셔가지고 수익으로 꼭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 추천 종목 하나 말씀드릴 건데 지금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번 달 종목만도 벌써 25% 수익률 만들어 드렸죠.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으로 수익 꾸준히 내고 계시는 분들 오늘 종목도 괜찮으니까 추천 종목 꼭 확인하셔서 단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이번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당첨자는 7833-235-5271 번호 쓰시는 구독자님이십니다. 위에 당첨자는 제 연락처로 문자 남기시면 치킨 쿠폰이나 편의점 3만원 쿠폰 보내드릴 테니까 보내주시고요. 이벤트는 제가 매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참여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제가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비용 받는 거 없이 종목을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제가 무료로 분석해드리고 그걸 토대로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얻으셨다라는 증거 자료를 제 채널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는 조건으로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종목 분석 무료로 받으시면서 수익 한번 챙겨보시고 저는 또 열심히 분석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만들어드리면서 이런 성공 사례들을 남길 수 있으니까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말로만 맨날 수익이 났다, 좋은 종목 드렸다 하는 것보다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케어해드리면서 실제 사례를 남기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무료 종목이나 단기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시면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하나씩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님 상황에 맞게 종목 분석도 해드리고 이벤트 참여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이코인의 목표가랑 손절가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수이코인이 고점을 형성을 하고 지속적인 하락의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지지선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조금씩 줄어들면서 매수세랑 매도세 둘 다 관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올라가야 되는 타이밍이기도 하고 떨어져야 되는 타이밍이기도 하다. 올라갈 때는 강하게 올라가면서 떨어질 때는 정확하게 손절 라인만 챙기시면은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전반적으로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박스권 하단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전환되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가 전환이 되었었을 때 1차 목표가는 4,990원으로 이게 지금 21선 저항선 부근입니다. 해당 부분이 하락선과 만나는 저항선이기 때문에 첫 돌파를 시도하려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짧게 가져가시고, 해당 부분을 강력하게 돌파를 한다. 그럼 2차 목표가는 5,160원 부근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강하게 매물대를 만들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을 하려면 강하게 여기를 뚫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 목표가는 5,160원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손절가는 짧게 가져가겠습니다. 지금 추세가 전환되는 방향성에 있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손절가는 4,630원으로 지금 지지선이 모두가 붕괴되었을 경우 조금은 장기적으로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4,630원 부근에서 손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수익코인도 이 상단에 잡으셨던 분들도 물타기 구간 어디서 들어가는지 말씀드리면서 계속해서 상승했을 때 조금씩 물량 덜면서 약수익으로 빠져나오게 만들어 드렸죠. 혹시라도 수익코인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 이 번호로 수익코인의 종목명이랑 매수 평단가 정도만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님 어디에서 매수하셨는지 제가 확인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물타기 구간이랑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한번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이랑 매수 평단가 정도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분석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추천 종목 바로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그냥 종목만 추천을 해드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랑 같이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실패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죠. 실패하는 경우에는 뭐 성공 수익률로 충분히 손실을 커버할 수 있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손절 타점 드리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누적시켜드리고 있습니다. 7월에 목표했었던 180%도 달성을 하고 8월에도 현재 수익률 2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알고랜드도 현재 진행 중이면서 현재도 5% 정도 수익을 얻고 있고, 저는 구독자님들보다 조금 늦게 들어가서 324원에 매수했습니다. 300만원 매수해서 현재도 4% 정도 수익을 얻고 있기 때문에 저희 목표가까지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장기로 봐야 되는 것들은 수익 챙겨드리고 있죠. 지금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도 상폐 전까지 꾸준히 물량 늘려가면서 매수평단 낮춰가면서 지금 수익 만들고 있습니다. 상폐 전까지 꾸준히 따라오시면은 크게 수익 만들어서 이번 달 좀 대박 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매일같이 추천해드리는 종목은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드리는 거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는 거 어떤 식인지 이제 좀 아시겠나요? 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은 댓글을 남기면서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지 이제는 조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제가 대가 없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잘 따라오고 계시는 건데, 제가 좋은 관점들 추천해 드리고 구독자님들이 저희 채널을 자주로 찾아주시면은 저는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방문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뭐 따로 수익을 얻고 있으니까 사실상 서로 뭐 상부상조하는 거죠. 제가 매번 좋은 관점 나올 때마다 브리핑 해드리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제 추천 관점 못 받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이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간혹 그냥 영상에서 뭐 추천해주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코인은 시장의 변동성이 빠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을 하지 못하면 수익을 못 봅니다. 구독자님들마다 시청하시는 시간이 매번 다 다르시고 영상을 올리고 나면 이미 타이밍이 놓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진입을 하면은 이미 손실보 타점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문자로 알려드리는 거고, 제가 뭐 영상에서 뭐 그냥 무작위로 뭐 이 종목 좋네요 들어가세요 하면은 이미 영상을 올리는 시간은 과거가 되어 있을 거고, 뭐 나중에 가서 뭐 보셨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이렇게 올랐죠? 이렇게 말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즉각적으로 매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평단가가 안 좋아질 것이고, 여러분들이 손실이 나면은 제 채널도 방문 안 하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요. 오늘도 그랬듯 저는 뭐 하루에 뭐 5%에서 10% 정도 이 정도 보고 있는 관점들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장이 좀 활발해지고 있을 때 이때 시드를 좀 불려 놓으셔야 진정한 불장이 왔을 때 크게 크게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뭐 하루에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벌어서 뭐 언제 뭐 시드를 모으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채널 구독자님들이 평균 이 정도 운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그냥 소소하게 하루에 뭐 조금만 벌자, 뭐 치킨값 벌자라는 마음으로 뭐 시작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 정도 시작해서 하루에 짧게 이 정도만 먹고 나온다면은 한 달 만에 이 정도가 벌립니다. 그리고 이걸 또 다시 또 재투자 해가지고 한 달을 챙기나면은 결과는 벌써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금액이라도 차근차근 꾸준히 타점 잘 잡아서 수익을 조금씩 누적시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그냥 구독자님들이 제 채널만 자주 방문해 주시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뭐 대가 바라는 거 전혀 없고요. 매일매일 괜찮은 관점들, 뭐 하루에 뭐 이 정도만 먹어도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보이시는 거 참고하셔서 문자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종목 나올 때마다 다 챙겨 드릴 거고요. 영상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괜찮은 종목 발굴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